회사에 가서 어떤 식으로 일을 할 수 있는지도 배우고 협업도 배우고 모든 과정을 좀 통틀어서 배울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많은 것을 얻고 싶다 하는 친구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림대학교 바이오메디컬학과 장승민이라고 합니다.
한림대학교 바이오메디컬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권성아입니다. 이번 해외 현장 실습은 해커톤이라는 대회에서 우승한 두 팀이 미국 회사에 가서 이 주간 인턴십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실습이었습니다.
두 가지의 프로젝트를 맡아서 진행을 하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 논문들을 컴패스라는 플랫폼을 가지고 얼마나 더 재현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저희가 통계 분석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는 프로젝트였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신 경향들을 담은 그 관련된 분야의 논문들을 읽고서 트렌드를 요약하고 어떻게 컴패스에 적용할 수 있을지 저희끼리 결론을 내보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프로젝트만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실습이다 보니까 회사에서의 어떤 활동이 있는지 그런 거를 좀 같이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Bug bash라던가 stand-up 그리고 다양한 미팅 등을 통해서 어떤 방향으로 이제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야 할지 좀 얘기를 해봤고 다양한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Bug Bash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Bug Bash는 쉽게 말하면 다 같이 모여서 피자를 먹으면서 우리 프로그램의 버그가 어떤 것인지 찾는 거예요. 아, 이런 건 어떻게 고치면 좋겠다라고 되게 스스럼없이 이야기할 수 있고, 개발자의 입장에서 이런 거는 어떻게 전환이 돼야겠다라는 또 전공적인 아이디어도 얻을 수 있고, 그런 점에서 되게 좋은 분위기에서 진행됐던 활동이었고,
저는 매일 아침에 하는 stand-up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 회사에서는 좀 주로 하지 않는 활동이기도 하고 Today Words라고 해가지고 그 하루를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 하나의 단어를 다 같이 외치고 시작하는 그런 활동들도 하면서 좀 아, 미국 회사는 다르긴 하구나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이론적으로만 배우던 거를 실제로 한번 적용을 해볼 수 있었던 경험이었고, 데이터를 다룰 줄 알고 해석할 줄 아는 능력은 어떻게 보면 필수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짧았지만 이 주 동안의 기간이 실제 현업에 나가거나 아니면은 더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더라도 데이터를 어떻게 바라볼 줄 알고 그 결과를 어떻게 올바르게 해석하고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좀 공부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쉽게 접할 수 없는 환자 데이터를 좀 공부하기도 했고 어떤 식으로 결과를 해석을 해야 되고 과연 이 연구자는 무엇을 보려고 했으며 왜 다른 방법들이 있는데 굳이 이 방법을 선택을 했는지와 같이 깊게 생각하는 방식을 좀 배웠던 것 같아요, 가서.
나에게 비교과 프로그램은 무지개이다. 저희가 미국 갔을 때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그때 날씨가 한번 개면서 무지개를 봤었어요. 그러면서 좀 한 줄기의 빛을 얻은 것 같기도 했고 무지개의 끝을 알 수 없는 것처럼 공부에는 끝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실습에서 좀 공부를 하면서 얻어가는 것이 많고 무지개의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저는 무지개로 선택을 했습니다.
나에게 비교과 프로그램은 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기회이다. 해커톤에 참여하게 된 계기도 저는 굉장히 즉흥적이었거든요. 막상 가서 이제 프로젝트를 하고 생각을 develop 시키는 과정에 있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여기서 얻어갈 수 있는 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에 임한다면은 굉장히 얻어갈 수 있는 게 많겠구나. 이 한 번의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한테도 추천해 줄 수 있을 만큼 좋은 경험으로 기억이 될 것 같고, 이후에 참가하게 될 해커톤 참가자들이나 현장 실습 참가자들에게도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것만큼 또는 그 이상으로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일 것이니 열심히 참여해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하고 싶습니다.
Hello, my name is Samuel Kim. I'm a research director here at Cipherome. For the last couple of weeks, we had a privilege to have our talented interns from 강원 지역혁신 Platform. When they arrived in our San Jose office in Silicon Valley, we assigned them two different projects. One is to review um, the recent papers and conferences on healthcare, A I, and machine learning. And the other is to replicate one of the papers on our Compass platform. Of course, those two projects weren't easy. To finish the projects, we had to go through a lot of meetings, a lot of debates, a lot of discussions together. Well, after two weeks, um, those two projects were finished successfully. But our primary goal isn't just to finish the project successfully. Our primary goal includes to learn the startup environment or Silicon Valley environments, all those things. Those learning the environment isn't just from work. So we, we went out for dinner, we went out for lunch, we, we enjoyed the um, in and outs, and we enjoyed the happy hours and all that. So by doing so, I, I'm, I'm sure they could learn a lot of uh, startups and Silicon Valley startups. I hope they enjoy this internship as much as we do. Thank you.